자, 안녕하세요. 오천조티비입니다. 어, 날씨가 조금씩 풀려가고 있죠. 자, 그 오늘은 좋은 정보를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화성특례시 어, 평생학습관을 개설했습니다. 자, 이십오 년도 전반기인데요. 화성은 인구 증가율 일 위, 그 다음에 서울 강남을, 강남구를 제외한 어, 전국에서 재정 자립도가 일 위입니다. 반면에 수원은 어, 중간 약간 하위에 머물고 있는 그런 상태예요. 그리고 어, 초등학교 증가율 일 위입니다. 도로 개설률 일 위고 이렇게. 그래서 화성은 어, 자갈밭이라도 사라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자, 어, 노후의 직업으로서 어, 경매를 활용할 수 있는 블루오션을 어, 약 십 주간 강의를 하게 됩니다. 어, 자격은 만 사십 세부터 육십오 세 경기도민이면 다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강사는 접니다. 자, 들어가 볼게요. 자, 이렇게 대학교 초청과 지자체 강의 다니는 어, 장면입니다. 이십오 년도 상반기 교육생 모집 이래서 어, 월요일날 공고가 떴어요. 여기에 경매 말고도 원래 경매는 강좌가 어, 작년에는 없었는데 어, 올해 어, 경매 강좌가 들어갔고 여기 십 번에 어, 이거 외에도 뭐 여러가지 유익한 무료 강의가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네이버 들어가셔서 이게 어, 딱 뭐 고정되어 있는 홈페이지가 아니고 어, 중간에 간헐적으로 전반기 후반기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화성 행복 캠-, 캠퍼스 하시면 요 지도가 나오고 요 밑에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여기에 여기를 클릭해야 됩니다. 여기를 인터넷 주소를 클릭하시면 이 뭐야 클릭하시면 이십오 년 상반기 교육생 모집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교육을 이제 로그인 하시고 로그인 하시고 어, 교육을 어, 들어가시면 이렇게 수강 신청이 나옵니다. 십 번 항에 노후 대비 경고공매가 있고 뭐 사주명리도 있고 뭐 반려견 행동 전문가도 있고 시민 정원사도 있고, 시민 정원사는 어, 강사료가 있네. 나머지 무료예요. 무료. 여기 신청 가능 클릭하셔가지고 어, 이렇게 접수가 이월 이십일일까지네요. 다음 주 금요일까지입니다. 선착순이고 지금 열다섯 명이라서 뭐 제가 어저께 확인을 하니까 한 열 명인가 아홉 명인가 들어와 있더라고요. 자, 이제 제가 이게 교육과정 소개를 보시면 십 강, 십 강인데 매주 목요일 날 한 시 반부터 세 시간입니다. 매주. 그래서, 어, 강의 초점이 이렇게 저 상가 주택 이제 우리가 그 임대차 보호법상이 아니라 어, 경매에 있어서 민사집행법에 있어서 어, 상가주택을 골, 고르는 방법, 그리고 위험도를 평가하는 방법, 그 다음에 어, 임장하는 방법, 투자가치 이런 거, 그리고 어, 이제 소액으로 투자 수익 내는 방법, 이제 개발 행위 제한과 개발 제한 구역의 차이를 비롯해서 지분 물건들, 뭐 흠결 있는 물건들, 그 다음에 농지와 산지, 또 이제 법적인 권리 분석, 그 다음에 이제 이거 타이프가 잘, 잘못됐네. 인도 명령인데, 그 다음에 이제 토지 개발하는 방법, 이렇게 해서 임야, 우리 원형지를 개발해서 농지나 임야나 원형지를 개발해서 수익 내는 방법과 도로 내는 방법, 이제 이런 것까지 부동산 공법에 해당되는 그런 부분까지 어, 강의를 삼십 시간 하게 됩니다. 이제 봄은 다가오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활개치는 어, 그런 어, 좋은 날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자, 일 강 우리가 공매는 경매 인구의 십분의 일도 안 됩니다. 공매는 잘 몰라요. <clears throat> 그 동네 저기 그 토지나 농지 같은 게 경매가 나오면 그 동네에 있는 공인중개사들은 아는데 공매는 잘 몰라요. 공매가 나온 거는. 그래서 이제 경공매 우리 개념 정리하고 검색하는 요령이라든지, 그 다음에 어 인구수는 줄어드는데 아파트는 왜 계속 늘까요? 필요한 이유, 그 다음에 이제 경매에 있어서 수도권 아파트 통계라든지 요 말소 기준권리, 배당연섭, 그 다음에 이제 요 말소 기준권리와 전세권, 그리고 이제 전세권과 어, 확정일자, 그 다음에 이제 인수되는 권리들, 그리고 이제 소액 투자 방법, 형식적 경매, 지분 물건들, 그 다음에 농지, 요 농지, 어, 농지, 농취증과 어, 농취증 판례 같은 거, 그 다음에 산지 어, 개발하는 거, 선개발 후 타 용도하는 거, 농업인, 임업인으로서의 개발하는 거, 이 농지에 관한 거, 이제 선순위 가처분, 가등기 인수권리, 법정지상권, 유치권, 여러분들 하도 많이 들었는데 활용을 할 줄 몰라요. 어, 이런 것만 있으면 경매에서 아우 이게 뭐지 하고, 그럼 가격 떨어지겠죠. 경쟁자들 떨어지고. 그 다음에 토지 개발, 주택연금과 농지연금, 그 다음에 도로와 건축허가, 건축법상의 도로 실무나 현황도로, 맹지, 그 현황상 도로와 맹지 연결 활용, 그 다음에 비도시 지역에 대지가 도로 접하지 않을 때, 이제 요런 것들 같이 공부하게 됩니다.
그래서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안 해주셔도 됩니다. <laughs> 제가 강조 안 합니다. 이건 뭐 <laughs> 자, 저는 이렇게 어, 행정사 협회에 부동산 인허가 특별위원도 하고 있고 중개사 자격증도 취득해 있고 행정사 자격증하고 그 다음에 경희대 총장이 수여하는 전문가 투자분석사 자격증도 어, 취득해 있고 법원장 인가에 매수신청 대리인도 등록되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출입국 관리 그리고 탐정 자격까지 제가 따놨어요. 그래서 지금 법률사무소 총괄국장을 하면서 행정사 사무소와 오케이리더스 경매학원을 지금 운영하고 있습니다. 제 저서로는 경매의 정석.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선생이 접니다. 저. <laughs> 경매의 정석. 그 다음에 이제 이북 가난해방일지, 이거 외에도 중수, 고수 이런 책들 어, 제법 썼습니다. 자, 화성 베이비부머 행복 캠퍼스는 오시는 길은 이렇다고 합니다. 그리고 전화번호 여기 있고, 전화번호, 전화번호 여기 있고 공삼일 이구구 공칠일일 이렇게 화성, 경기도와 화성시 어, 산학협력단 어, 좋은 일 하는 거고, 여러분들이 조금만 게을르면 뭐 이렇게 나중에 후회하게 됩니다. 후회하지 마시고 이렇게 시간 내셔가지고 봄맞이 나들이 매주 목요일날 한 시 반 한번 어, 선착순이라고 하니까 한번 연구해 보시기 바랍니다. 한 시 반이라서 뭐 직장 다니신 분들은 못할 거고, 자, 제가 학원을 해보니까 오전반, 평일 오전반은 여성들이 팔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그 다음에 어, 어, 저기 퇴직하신 분이나 퇴직 앞두고 있는 분들, 그 다음에 자영업자분들 오전에 상당히 많이 나왔습니다. 요즘은 경기가 하도 이래 어수선해서 제가 그 전에 일주일에 오 일 강의할 때는 어, 뭐 바깥에 초청 강의 나갈 시간이 없었는데, 어, 그래서 이제 한번 시간 되시면 비싼 학원비 내지 마시고 한번 연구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천조티비였습니다.